갈보리교회 강문호 목사입니다. 사막은 샘이 있기에 아름답다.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리 사막이라도 샘물은 어느 곳엔가는, 사막은 어느 곳엔가는 샘물이 있습니다. 샘물이 하나도 없는 사막은 없습니다. 오아시스 없는 사막은 없습니다. 사막은 샘이 있기에 아름답습니다. 이스라엘에 가서 한 달을 지낸 적이 있습니다. 다윗이 숨어있던 엔게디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세 시간 걸리는 곳입니다. 가도 가도 끝없는 사막이었습니다. 풀 한 포기 없는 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엔게디만은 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신기했습니다. 세 시간 오른 엔게디에서 밑을 내려다 보니까 푸른 초장 하나가 아주 멋진 농장과 함께 눈에 띄었습니다. 우리는 엔게디를 내려온 후에 그 농장에 가보았습니다. 종려나무들이 즐비했습니다. 약 만수가 된다는 것입니다. 마침 종려 열매를 따고 있었습니다. 큰 사닥다리 차로 종려 열매를 따는데 한 가지를 두 명이 들 정도로 열매가 많이 열려 있었습니다. 그런 가지가 한 나무에 여러 개 달려 있었습니다. 일 년에 한 나무에서 십만 원 수입은 좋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종려 열매로 일 년에 십억 정도를 벌어들이는 셈이 됩니다. 맛을 보았더니 그야말로 적과 꿀이 흐르는 열매였습니다. 나는 어떻게 이런 사막 가운데 이런 종려 농장을 만들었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사막입니다. 일 년 내내 따가운 해가 있습니다. 땅값은 헐값입니다. 그런데 엔게디의 물을 보는 순간 저 물을 끌어다 농장을 만들어 일조량도 많고 물도 풍부하기에 과일이 잘 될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농장을 시도했습니다. 지금은 사막이 낙원이 되었습니다. 관광객이 수없이 많이 와도 지나가기만 하지 당신들처럼 농장에 둘러보는 이가 없습니다. 참으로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막과 같은 메마른 삶과 같아도 반드시 샘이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정신과 의사 이시영 박사는 이런 고백을 합니다. 그는 그렇게 바쁜 삶 속에서도 움직이면서도 걸으면서도 떠오르는 생각들을 메모해 두었다가 조각단상을 연결시켜 책을 써내면 그렇게 잘 팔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아프리카 하면 첫 번 떠오르는 것은 미개한 나라, 가난한 나라, 흑인이 떠오릅니다. 그러나 아프리카 중에 발전된 나라가 하나가 있습니다. 나이지리아입니다. 나이지리아를 발전시킨, 발전시킨 위대한 위인이 한 명 있습니다. 사무엘 에드자이 크리우드입니다. 그는 정말 나이지리아의 영웅입니다. 십구 세기 해적들은 배를 몰고 아프리카로 들어가서 흑인들을 짐승 사냥하듯이 잡아 배에 실었습니다. 그리고 서인디아 섬으로 가서 세계 곳곳에 노예로 팔았습니다. 아프리카 흑인들을 사냥하여 서인도로 배가 항해 중에 있었습니다. 영국 해군이 이를 발견했습니다. 해적들을 모조리 잡았습니다. 그 가운데 크라우드가 있었습니다. 그때 열네 살이었습니다. 생명을 살렸지만 집에 갈 돈이 없습니다. 거지 생활을 하면서도 그는 타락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사막에서 샘을 찾았습니다. 이를 악물고 살아가면서 하나님께 길을 인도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그때 마침 그곳에서 활동하고 있는 선교사를 만나게 됩니다. 선교사는 크리우드가 착실한 것을 보고 기독교 학교에 입학시켜 주었습니다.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영국 선교사는 그가 너무나 성실한 것을 알고 영국으로 유학까지 보내줬습니다. 영국에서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좋은 취직자리가 생겼습니다. 그러나 그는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나는